와, 드디어, 와, 향이, 자, wild turkey 오십 점 오 도. 와, 향도, 음, 굉장히 확실히 향이 강해요. 강하고 빛깔도, 어, 상당히, 아, 영롱합니다. wild turkey, 어, 버번, 버번 위스키. 어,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아직 마시진 않았어요. 음, 음. 한번 눈으로 봤고 향도 맡았고 한번 시음해 보겠습니다. 자, 잔은 조니 워커. 음, 음. 아, 어, 확실히, 어우, 오십 도라, 오십 점 오 도라서 그런지, 음, 음, 확실히 다른 위스키보다는 조금, 어, 진하고 향도 강하고, 근데 목 넘김은 부드럽네요. 뒷맛은 강하고, 음, 목 넘김은 부드럽습니다. 오십 점 오 도인데, 어, 달콤한 맛도 느껴지고, 어, 맛있네요. 안주 없이 저는 이제 양주 한 뭐 다섯 잔 정도는 요 정도 스트레이트 잔, 요 스트레이트 잔으로 한 다섯 잔 정도는 안주 없이 그냥 깡으로 마십니다. 왜냐면 그래야 양주의 그 진정한 풍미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 어, 굉장히 깔끔한데요. 어, 뒤, 뒤, 뒤에 이제 목, 목 쪽에서 약간 타오르는 느낌이 나. 와, 역시 오십 도. 음. 야, 이거, 음. 아, 바로 오는 게 아니고 약간 시간차를 두고 시간차 공격 들어오네. 어, 역시 오십 도.
괜찮은데요, wild turkey? 내가 이거 저기 어, 원산지 미국이고 작년에 내가 이거 어디서 샀지? 좀 저렴하게 사긴 샀어요. 어, 괜찮습니다, 맛. 어, 용량도 일 리터짜리고 내가 이거 그 무슨 인터넷 사이트에서 샀는데 작년 십이월에 삼 개월 만에 개봉했고요. 음, 지금 두 모금, 음, 세 모금째 마시는데, 어, 확실히 풍미가 있습니다. 어, 좋은데? 음, 이거 소세지나 뭐 치킨에도 어울릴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마른 안주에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뭐 내가 즐겨 먹는 생라면하고 먹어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지금처럼 그냥 깡으로 안주 없이 그냥 이 저기 뭐냐 이 양주의 그 진 풍미를 느낄 수 있, 느낄 수 있게 이렇게 그냥 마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잔까지는 그냥 마셔요. 뭐 술이 세지는 않은데 그래도 저는 양주를 좋아하고, 뭐 맥주는 이제 뭐 정말 요즘에 맥주는 정말 맛이 없어요. 특히 국내 맥주 같은 경우 너무 너무 흐릿하고 맛이, 뭐 외국 맥주 같은 경우도 뭐 <clears throat> 어쨌든 요즘 맥주는 별로 맛이 없어요. 별로예요. 그냥 차라리 콜라를 마시는 게 낫고, 뭐 소주는 솔직히 약간 좀 이제는 좀 맛을 많이 잃었고 양주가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내가 저번에 마시던 게 뭐지? 어번 윌리엄스인가? 어, 그것도 괜찮더라고요. 일 점 칠 리터 마셨는데 그것도 좋았는데, 어, wild turkey 아주 와일드합니다. 오십 도라서 그런지 뒤에 약간 끝, 끝부분에 이렇게 좀 목이 살짝 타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뜨끈뜨끈합니다. 후끈후끈합니다. 어, 좋습니다.